목요일에 여기 쉬었어요?
아니? 월요일 수업했잖아.
그래요?
어.
응?
목요일날 수업했다고요?
어.
화요일날?
네, 목요일날 수업하고서는 했잖아.
근데 니네 숙제 안 내줬잖아, 그래서.
예.
왜? 문제 풀었어?
아,
진도가 없어. 자, 칠십 쪽 볼게요. 칠십 쪽. 자, 보세요. <clears throat> 자, 잘 보자. 칠십 쪽이에요. 그래, 거기. 형 왜 이렇게 늦어? 아, 나 진짜 이거 씨. 아우, 골치야. 자, 해보자 우리. 거기. 자, 일단 첫 번째 오늘 하는 거. 자, 미지수가 두 개인. 됐죠, 다시요? 미지수가 두 개인 몇 차 방정식이래요?
일 차.
일 차 방정식이래요. 자, 그럼 이게 무슨 소리냐면 우리 하기 전에 이거부터 좀 볼까? 등식은요, 방정식 아니면 무슨 식? 아니, 바, 등식이니까 는이 있는 거야, 는. 그러니까 방정식 아니면 무슨 식? 아니, 등식이라니까. 등식 가운데 는 있는 거 는.
등식.
등식이면은 방정식 아니면 무슨 식?
등식.
항등식 이놈아.
아,
오케이. 다시 봐. 에이고 진짜. 야, 등식은요. 다시요. 몇 가지 종류로 나뉜다고요? 무조건?
두 가지.
두 가지 종류로 나뉘어요. 두 가지 종류로 나뉘는데, 자, 하나가 무슨 식? 방정식. 나머지 하나 무슨 식? 항등식. 자, 다시. 그러면은 성립할 때가 있고 안 할 때가 있는 게 무슨 식이고?
방등,
그렇지. 방정식이고, 맞아? 뭘 때려박아도 뭘 대입해도 무조건 성립하는 게 무슨 식이고?
항등.
항등식이고요. 여기까지 됐습니까?
네.
자, 그러면 우리 여기서 이제 방정식 얘기를 좀 할 건데, 성립할 때도 있고 뭐 할 때도 있으면 돼? 안 할 때도 있으면 걔가 방정식이 아니야?
예.
방정식이에요. 자, 이 상태에서 자, 일단 우리 오늘 미지수가 일단 몇 개는 이래? 두 개래. 그럼 그 두 개의 내용을요, 우리가 x, y 이렇게 쓸까요? 일단 됐어요. 자, 이거 크게 문제되지 않죠. 자, 그럼 우리 여기서 이제 얘가 미지수가 x랑 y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을 쓰면은 이런 꼴로 써지는 거야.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 꼴. 자, 이렇게 쓰여요. 일단 됐습니까? 자, 얘가요. 잘 봐. 이렇게 생겼고, 자, x랑 y가 둘 다 항으로 남아 있어야 되죠. 그럼 a랑 b는 영이면 되겠니, 안 되겠니? 그치, 안 되죠. a는 영이 아니고 b도 영이 아닌 이렇게 생긴 게 이게 뭐야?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 됩니다. 자, 좀만 더 얘기를 해드릴게요. 자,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번 먼저 보여줘야겠지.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생긴 거야. 이엑스 빼기 오와이 더하기 일은 영 이런 식으로 생긴 거야. 됐어? 이런 미지수가 몇 개야? x랑 y 두 개고요. 됐습니까? 자, 그럼 얘가 성립할 때가 있고 안 할 때가 있겠죠. 예를 들어서요. 잘 봐. 어, x가 이고요. y가 일이면 성립해요, 안 해요? 해요. 이, 여기다 이 넣고 여기다 일 넣어보면은 됐어? 이 넣으면은 사 더하기 일, 오고 빼기 오 곱하기 오, 오 곱하기 일이니까 빼기 오 돼서 영 되는 거 맞지? 자, 됐어. 자, 다시 이, 이때는 성립하는 거고요, 안 하는 거고요? 성립하는 거고요. 그죠? 만약에 x는 영이고 y가 일이면 성립하겠어요, 안 하겠어요?
안 해요.
성립 안 하겠죠. 자, 그래서 이 식은 분명히 성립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어요. 일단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이렇게 방정식을 성립하게 하는 이런 애는요, 이 방정식에 뭐라고 하죠? 해 또는 근이라고 하는 거죠. 자, 일단 됐니? 여기까지 알아들었어? 어, 자, 우진이도 일단 볼까? 일단 봐. 어, 일단 봐. 어, 자, 괴로워하지 말고 보세요. 자, 일단 크게 어려워요, 안 어려워요? 여기까지는 크게 문제될 게 없어 보여요. 자, 좀만 더 해볼게. 그럼 니네 이런 일 차 방정식은요, 지금 생각해 보세요. 이 식을 만족하는 해가 엄청 많을까, 안 많을까? 해가 많아야 돼요. 왜냐면은요, 우리 자, 이 생각을 해야 돼. 실제로 해가 기본적으로 정해지기 위해서는요, 됐습니까? 문자의 개수만큼 식의 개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 다시요. 뭐의 개수만큼? 문자의 개수만큼 뭐가 있어야지? 식의 개수가 있어야지 딱 이쁘게 x값, y값이 하나씩 딱 정해진단 말이야, 기본적으로. 그러니까 이해됐니? 근데 얘는 봐봐. 문자가 몇 개인데? 두 개인데 식이 몇 개밖에 없으니까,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런 애는 해가 되게 많을까 안 많을까? 어, 이런 애들은요, 해가 무수히 많게 돼요. 그러면 자, 우리 여기서 다시 해가 무수히 많을 거거든. 무슨 소리냐면 이거야. x가 영일 때 성립하는 y도 있겠지만 x가 일일 때 성립하는 y도 있고요. x가 이일 때, 삼일 때, 사일 때 맞아? x에 몇이 들어가도 성립하는 y는 정해져 안 정해져? 정해질 거니까 무수히 많을 거라고요. 자, 여기까지 이해되니? 자, 그럼 다시 해가 무수히 많아. 그러면 얘는요, 풀 수 있는 거예요, 없는 거예요? 기본적으로 풀 수 없는 거예요. 유일하게 해를 찾는 방법 같은 건 없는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이해되니? 자, 좋아. 해가 무수히 많으니까 일반적으로 풀 수 있다, 없다? 풀 수 없다. 그럼 얘가 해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은요, 뭐 하는 수밖에 없겠어요?
네.
대입하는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자, 요렇게 이해하는 게 어려울까요? 아, 크게 어렵진 않죠.
아니요.
자, 요거를 잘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. 자, 이해됐어요? 안 됐어요? 됐어요. 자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시 간단히 한번 볼까? 형은 왜 이렇게 늦어? 아, 나 진짜, 씨. 왜? 음, 어떻게 갈구지, 얘를? 자, 왜 도훈이 형은 왜? 어? 옆에 이렇게 똘마니 데리고서 가운데 딱 앉아갖고 어? 도훈이 잘 놀았니? 어. 며칠 안 보는 사이에 즐거웠지 그냥. 어? 공부도 안 하고 숙제도 안 하고 이제 뒤졌어 이제, 그치? 다 끝났으니까 이제 숙제 해야지.
네.
이렇게 해맑다 너는?
하면 되죠.
센 척했어 쟤. 자, 봐봐 그러면 얼마나 잘하나 보자. 자, 여기까지 됐습니까? 다시요. 이해됐어요. 자, 이제 좀만 더 그럼 문제부터 한번 봅시다. 자, 필수문제 일 번이에요. 차근차근 해볼 테니까 봅시다. 자, 필수문제 일 번. 자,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은, 자, 다시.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요렇게 생겼어, 그치? 자, 식을 다, 자, 봐. 우변이 몇이 되게 정리했을 때? 영이 되게 정리했을 때 좌변에 x랑 y항이 있어야 돼, 없어야 돼? 있어야 돼. 요 c자리, 상수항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. 이건 크게 상관할 게 없어요. 됐습니까? 자, 그럼 다시 우변이, 우변이 몇이 되게 정리해야 돼? 야, 그럼 이게 등호가 없으면 걔는 일 차 방정식이 돼요, 안 돼요? 몇 번 아니오면?
네.
일 번 아니에요. 맞죠? 자, 그 다음에 오 번 봐봐. 오 번은 몇 차식이에요? x가요. 이 차니까 돼요, 안 돼요?
안 돼요.
사 번 돼요, 안 돼요?
안 돼요.
안 돼요. 왜? 사 번은 x가 분모에 있어도 안 되는 거죠? 그럼 이제 이 번이랑 삼 번 중에 보시면 되는 거네. 자, 근데 이 번을 보니까, 자, 봐. 이 번을 보니까 오 엑스 더하기 y는 오 곱하기 x 빼기 사에서, 자, 다시 우리 우변을 몇으로 만들어, 우변을 몇으로 만든다고? 영으로 만들어서 다 정리하고 나면 얘는 지금 봐봐. 우변에 있는 괄호를 전개해봤을 때, 자, 요렇게 돼 있잖아. 그럼 x 날라가요, 안 날라가요?
날라가요.
네, 그럼 이거 x가 남겠니?
아니요.
안 남으니까 미지수가 두 개 일 차 방정식은 당연히 몇 번이야? 삼 번이죠. 네. 자, 별로 안 어려운 것 같아요. 자, 이 번. 필수 문제 이 번도 다시 해보겠습니다. 필수 문제 이 번. 자, 일단 봐. 어, 일단 봐. 일단 봐. 일단 무조건 봐. 다시 농구 경기에서 어떤 선수가 이 점 슛을 X게, 삼 점 슛을 Y게 성공해서 몇 점을 얻었대? 야, 그럼 얘가 얻은 이십삼 점 중에서 이 점으로 얻은 점수는 몇 X?
이엑스 삼 와이 이십삼.
X 삼 점으로 얻은 건 해서 몇이라고? 삼이라고. 자, 우리 재미삼아 한번 풀어볼까? 그럼 얘는요, 왜? 뭐 재미삼아 하면 안 돼? 자, 야, 니는 X는 무슨 수여야 돼요?
자연.
자연수가 아닐 수도 있죠. 음 아닌 정수면 되죠. 괜찮아요. 왜? 마이너스 일 개 성공하고 이런 건 없잖아. 하지만 영 개일 수는 있잖아요. 내 말 이해돼요? 자, 그러니까 얘를 푼다 치면은요. 다시 X랑 Y는요. 음수가 아닌 정수야, 맞아? 그러니까 영 이상의 정수야, 아니야?
영 이상의 정수고요. 자, 다시 얘 풀이하는 방법이 있다고요? 없다고요?
없어.
없다고요. 뭐 해야 된다고요?
대.
대입해야 된다고요. 자, 여기까지 이해됐지? 자, 그러면 다시 생각을 해보자. x나 y에다 대입해서 찾으면 되죠.
응.
그죠? 그러면 우리 x에다 대입할래? y에다 대입할래? y에다 대입할래. 왜냐하면 절대값이 큰 쪽에다 대입해야지 대입해야 되는 개수가 줄어들겠죠. 예를 들어서 내가 x에 대입한다 치면 영부터 십일까지 넣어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여기다 대입하면 영부터 칠까지만 넣으면 되겠지. 개수가 좀 적어 안 적어? 적으니까 이쪽이 편한 거야. 다시 그러면 대입해서 풀 때는요. 다시요. 여기 보세요. 대입을 해서 풀 때는 절대값이 어, 계수의 절대값이 어떤 쪽? 그쵸, 네. 계수의 절대값이 큰 쪽. 자, 요놈 계수의 절대값이 큰 쪽에다가 대입하는 게 당연히 훨씬 편하겠죠. 자, 우진이 이해됐니? 어, 자, 좋아. 다시. 그럼 야, 여기다 영 넣으면은요. 다시 영을 넣었을 때요. 돼요? x가? 정수로 정해져요? x가, y가 영이면 안 정해지죠? 그러니까 몇? 일 넣어봐요. 자, 일 넣으면 x가 몇이고요? 십이고요. 됐습니까? 일 넣으면 x가 십이고요. 됐습니까? 자, 그 다음 보세요, 니네. 야, 이게 지금 봐봐. 이의 배수랑 삼의 배수 더해갖고 몇을 만드는 거야? 이십삼을 만드는 거지. 그럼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요. 여기다가 내가 y에다 이를 넣으면은 x가 구해질까 안 구해질까? 봐봐. 이렇게 돼야 돼. 얘가 이의 배수면서 삼의 배수잖아. 그럼 서로 바꿀 수 있는 거는 몇의 배수씩 바꿀 수 있어? 육의 배수씩 바꿀 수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얘로요. 삼의 배수를 만들 수는 있는데 삼의 배수가 되려면 무조건 얘가 몇, 몇의 배수가 돼야 돼? 육의 배수가 돼야 되잖아. 그러니까 여기서 일 넣고 이 넣는 게 아니라요. 삼 넣어봐야 돼요. 됐습니까? 그럼 여기에다 삼을 넣으면은요. 삼을 넣으면은요. 얘가요. 몇만큼 커지겠습니까? 아, 몇만큼 작아지겠습니까? 삼만큼 작아지겠죠? 이렇게. 왜냐면은 여기서 이만큼 커진 건 요 자리가 육만큼 커지는 거고, 그럼 이 자리가 육만큼 작아지려니까 삼만큼 작아져야겠지. 자, 그러니까 다시 그 다음 해는 바로 쓸 수 있네. 사, 몇?
오.
오, 그렇지. 그 다음 몇 콤마 몇?
일, 칠.
일, 칠. 자, 끝났어? 안 끝났어? 야, 요렇게 풀게 되는 거야. 다시 그냥 대입해서 풀면 돼요? 안 돼요? 되는데 대입할 때 계수의 절대값이 큰 쪽. 만약에 이 생각이 니들이 좀 불편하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그냥 쭉 대입해 보세요.
네.
됐습니까? 네. 자, 다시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, 자. <clears throat> 자, 삼 다시, 아이고, 삼 다시 일 번이래. 삼 번이에요, 삼 번. 자, 삼 번. 이 마이너스 삼이 해인 것은 이라고 그랬죠. 맞아? 됐어. 다시 봐야 돼. 이 마이너스 삼이 해다라는 얘기는 니네 뭐 하란 얘기예요?
대입.
대입하세요. 그죠? 여기까지 됐습니까? 여기다 x에다 몇 넣고 이 넣고 y에다 몇 넣어서 마이너스 삼 넣어서 찾으시라고요.
이노. 마이너스.
됐습니까? 문제 없나요? 네. 이 넣고 마이너스 삼 넣으면 자, 몇 번이 답이냐? 오 번이 답이네. 대입해봐.
네.
오케이? 어, 대입하시면 되는 거죠. 자, 대입 못하진 않아요. 그죠? 오 번이 해겠죠. 왜? 여기 볼까요? 삼 엑스 빼기 y가 몇인디? 구, 어, 구잖아. 그럼 똑같이 그대로 대입만 하면 되지. x에다 몇 넣으면? 이 넣으면 육 빼기 몇? 마이너스 삼이 구. 맞아? 틀려? 얘가 해 되는 거 맞아? 그지? 자, 그 다음 다시 필수 문제 사 번입니다. 어? 조금 아까 했던 요거 푸는 거랑 똑같은 거 하는 거야? 안 하는 거야?
하는
똑같은 거 하는 거예요. 그죠? 자, 다시 봅시다. x 더하기 이와이는 몇이고요? 칠이고요. 자, 다음 표를 완성하래요. 일 번. x가요. 일, 아, 귀찮다. 이, 아, 왜 여기다 대입해? 삼, 사, 오, 육, 칠이래. 아이고, 자, 오, 육, 칠이랍니다. 이때 y를 찾아요, 안 찾아요?
맞아요.
찾아요. 자, x가 일이면 y는 몇이고요?
삼.
삼이고요. x가 이면 y는 몇이에요? 이분의 오요.
오.
자, 이분의 일씩 줄어들죠.
네.
왜 그래요? x가 하나가 늘어나면은요. 요게 일 커진 거잖아. 여기가 일 줄어들어야 되지?
네.
내 말 이해돼? 다시 x가 하나 커지지?
네.
그럼 여자리가 일에서 이로 바뀌면 여자리는요. 일만큼 줄어들어야 되잖아. 그럼 y가 이분의 일만큼 줄어들 수밖에 없겠지.
네.
자, 너 그 다음 몇이야? 이, 이분의 삼, 그 다음에 일, 그렇지.
이, 삼.
이분의 일, 여기 몇이에요? 영이에요. 됐습니까? 자, 우리 여기서 이제 x, y 값이 자연수인 해예요. 어디 있어요? 하나, 둘, 셋. 그치? 그래서 나타내세요. 일 콤마 삼, 삼 콤마 이, 오 콤마 일, 칠 콤마 영. 자, 뭐 크게 문제 될 건 없어요. 자, 다시 오.
저거 칠 콤마 이.
어, 아, 미안, 미안. 자연수 아니야, 이거? 어. 자, 그 다음에 오 번. 자, 오 번 보시면은, 자, 오 번은 다시 에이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오의 한 해가. 자, 다시 요 놈의 해가. 해가 x는 몇이랑? x는 마이너스 이고 y는 몇이래요?
일이요.
당연히 뭐 하는 게 기본이에요?
대입.
대입하는 게 기본이죠. 자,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삼이 몇이야?
오요.
오가 되는 거니까 a가 마이너스 일이죠. 자, 푸는 거 뭐 크게 지장 있다 없다?
사.
지장 없을 겁니다. 자, 이해된 거 맞습니까?
네.
네, 자, 니네는 칠십이 쪽을 지금 풉니다. 자, 오 분 줄게, 오 분.